자, 946번이야. 등차수열 AN에서 A2는 4, A5는 22일 때 이 수열의 첫째 항부터 20항까지의 합을 물어보지. 등차수열의 합의 공식이지. 자, 우리는 등차수열의 합, 등차수열의 합은 크게 세 가지 형태가 있다 했지. SN이라고 하는 건 2분의 항수 n의 초항 a 플러스의 l, 그리고 SN이라고 하는 건 얘를 정리한 2분의 항수 n의 초항 2a 플러스의 항수의 n-1의 공차 d, 그리고 이 식을 전개했을 때 나오는 형태가 어떤 형태라고? An의 제곱 플러스 bn. 맞지? 그래서 우리는 어디? 위에 첫 번째 형태는 a와 l 첫 항과 끝항, 맞지? 초항과 끝항이 주어져 있고 항수 n이 항수가 주어져 있는 경우 쓰고, 가운데 거는 우리가 뭐 a 하고 d, 맞지? 그 다음에 n이 주어져 있는 경우지. 초항하고 d 공차와 항수 n이 주어져 있는 경우 많이 쓰고, 이 경우는 sn 자체를 다루고 싶을 때야. Sn에 관한 정보가 있을 때 우리는 sn에서 n자리 대입을 해서 정리하면 된다라는 거지. 되지? 자, 우리는 an에 대한 정보가 있잖아. 이를 통해서 뭐 a하고 d에 관한 정보를 뽑아낼 수 있겠지. 그럼 adn이네. 그럼 가운데 거 써버리면 되겠지. 자, 우리는 이제 보면은 a2라고 하는 건 4가 되고 a5라고 하는 건 22지. 물론 연립해서 a하고 d를 찾아도 되지만 항상 얘기하지. A5라고 하는 건 바로 a2가 주어진 정보로부터 바로 찾으라고. A5는 22는 실제로 A2로 시작하면 몇 칸 떨어져 있는 거야? 3칸 떨어져 있는 거지. 3D. 따라서 22라고 하는 건 4 플러스 3D니까 이를 통해서 D를 바로 찾으라는 거지. 이항해버리면 18은 3D가 되니까 D는 얼마? 3, 6, 6이 되어버리지. 1을 이제 여기다 넣어버리면 되겠지. A2라고 하는 건 A 플러스 D가 될 거고 이 값이 4가 되지. 그럼 D가 6이니까 A는 마이너스 2가 되겠네. 따라서 A는 마이너스 2가 되지. 자, 이를 통해서 우리는 D와 A 값을 각각 구했어. 그치? 자, 이를 통해서 20항까지 합이래. D와 A를 구했으니 20항까지의 합 S20을 물어보지. S20은 2분의, 그치? 2분의 항수 20의 초항 2A 플러스 2분의 적을까? 항수 n에 우리 초항 2A 플러스 항수 n-1의 공차 d인데 이 값은 2분의 항수는 총 20개, 그 다음에 a 값 자리에 마이너스 2, 그럼 2 곱하기 마이너스 2 더하기 n 마이너스 n은 20, 20 마이너스 1의 공차 d는 6으로 계산하면 되겠지.
자, 그러면 2분의 20에 2 곱하기 마이너스 2 해버리면 마이너스 4 플러스 20에서 1 빼면 19 곱하기 6이 되어버리지. 그러면 정리해버리면 10에다가 6, 9, 54 올라가고 얼마? 5하고 6 하면 114겠네. 114에 4를 빼버리면 110이 되어버리지. 그래서 11002 1102 되어버리는 값이 계산값이 따라서 뭐 답은 4번이라는 거지. 됐지? 됐지? 끝.